사. 판단과 행동. BUDDHA는 현실주의자다. 발생 순서로 무엇이 먼저고 어떤 요소가 다른 것을 선도하는가 못지않게 영향관계에서 무엇이 본질이고 어느 것이 중요하고 지금 여기서 무엇을 시작해야 하는가를 중시했다. 일. 인지주의. 발생 순서로 앎과 생각이 변하면 행동과 삶이 변한다고 본 것이 인지주의다. 이것은 사유 능동성을 주목한 것이다. 이것은 관념론에 기초해 논리를 전개한 것이다. 기능주의가 여기에 속한다. 심리상담에서 인지치료란 사물을 바라보는 생각을 변하도록 하는 훈련 방법이다. 그러면 현재에 빠져있는 부적응 상태에서 효과 있게 벗어나 현실에 적응할 수 있다고 본다. 이. 행동주의. 발생 순서로 행동과 삶이 변하면 앎과 생각이 변한다고 본 것이 행동주의다. 이것은 행동 능동성을 주목하고 사유 수동성을 강조한 것이다. 이것은 유물론에 기초해 논리를 전개한 것이다. 구조주의가 여기에 속한다. 심리상담에서 행동치료란 행동이나 삶의 방식을 변화하도록 하는 훈련 방법이다. 그러면 현재 빠져있는 부적응 상태에서 훌륭하게 벗어나 현실에 적응할 수 있다고 본다. 삼. SATI주의. 무엇이 먼저인가 못지않게 지금 이 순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도 중요하다. 인지와 행동 맨 앞에 마음 근육이자 알아차림 기능인 사티가 있다. 그래서 BUDDHA가 창안한 마음 상담 이론을 사티주의라고 한다. 마음 거울에 맺힌 상을 알아차림한 후 행동, 인지, 앎 등이 진행한다고 본 것이 사티주의다. 이것은 발생 순서로 유물론이나 관념론, 사유능동성이나 행동능동성, 기능주의나 구조주의로 논, 논의하지만 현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기 위해서 마음 거울에 맺힌 상을 알아차림한 후 행동, 인지, 앎 등이 전개된다는 것을 주목한 것이다. BUDDHA는 행동한 대로 인지하든 사유한 대로 행동하든 중요한 것은 인지와 행동에 앞서 마음 거울에 상이 맺혔다는 사실을 알아차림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행동해야 한다고 보았다.